오늘은 유기전에서 시작합니다. 어느새 바람의 정력 하급 친밀도가 다 쌓여서 승급시켜줬습니다. 바람의 결정 한 개가 필요하고 이제 어린이에서 청소년기로 넘어갔네요. 바람돌이야, 방문 잠그지 말고 뼈 삭는다. 빨리 성인 돼서 군대 가야지. 그리고 오랜만에 시나리오 돌아줬습니다. 시나리오 5판, 정령탐색 3판은 매일 1퀘처럼 돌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현실에서도 영양제 같은 거는 매일 좀 챙겨 먹으세요. 갑자기 무슨 뜬금없는 소리냐. 우리 거상 유저들 나이대가 다 있기 때문에 영양제 같은 것도 1퀘처럼 매일 챙겨 먹어야 됩니다. 요즘 100세 시대인데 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죠. 요번에 그 마그네슘 알약이 떨어져가지고 못 먹었더니 눈이 파르르 떨리더라고요. 누가 보면은 끼부리는 줄 알겠어. 그냥 윙크한다고. 여하튼 다시 어린 활용 잡으러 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운 좋게 또 설 연휴 경밴이라 기린 청룡 쩔경 야무지게 먹여줬습니다. 200% 기준으로 어린 활용 두 부대 경험치가 1500만 나오고 있네요. 여기 정말 좋은 사냥터인 게 일단 경쟁자가 없어서 거의 3, 4부대는 기본 사냥 가능하고 경험치도 시간당 6억 정도 까고 있고 전기의 구슬 조각 화도 드랍을 하기 때문에 수입도 대략 한 4천 정도 보장도 되고, 지금 경밴 때도 뭐 이렇게 사냥터 혼자 독식을 하고 있으니까 만약 내가 거상을 시작할 때 좀 과금 좀 하려고 한다, 부르주아로 좀 여유있게 시작하려고 한다, 그러면 강주박에 람치아 들고 여기 오는 거를 추천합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번 설날에도 이제 친척들을 못 봐서 너무 안타깝다 라고 할 줄 알았겠지만 솔직히 그냥 집에 틀어박혀서 게임하니까 편하고 좋네요. 그리고 이제 어디 가서 뭐 세배한다고 세뱃돈 주는 것도 아니고 어렸을 때는 이제 할 수 있는 최고의 그 단기 알바였는데 이제는 어디 가서 날 고용해주는 사람도 없고, 오히려 반대로 이제 내가 고용주가 돼가지고 조카들 오면 그래도 심사 임당 얼굴 한 번씩 이제 구경시켜주고 그랬어야 되는데 요번에 그 코로나 덕분에 아주 뭐 10만원 굳었네요. 사냥하는 와중에 반자사 캐릭들 템들 쌓인 것도 정리하려고 내려왔습니다. 뭐 사냥하고 막 이렇게 클릭하는 거 힘들어도 진짜 템들 상제하고 팔면서 모이는 돈 보면은 아 진짜 실제 내 돈 같고 이 맛에 게임하는 것 같습니다. 요번에 그 대만 선조석 반자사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공략하려고 합니다. 위치는 대만 타이뚱 지름길 타고 맵 보면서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야수림 있습니다. 여기서 야만 검병, 창병 잡으면 선조의 영혼석 대만 드랍을 합니다. 대만 선조석 반자사의 핵심은 라마이고, 얘가 이제 공격 한 방에 몹들이 죽으면 이제 효율적인 반자사가 가능해집니다. 라마 데미지는 이제 체력 기반인데 제가 쓰고 있는 라마 같은 경우에는 200렙 요가승의 거불 공명갑투에 기태셋 생명력 반지 40 물려주는 반지까지 해서 전직을 시켰고, 190렙 될 때까지 본캐로 쩔경 먹여서 키웠고 190부터 아마 한방컷으로 사냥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정확하지는 않지만 라마 생명력 스탯이 2100 이상이면은 한방컷이 나지 않나 예상해 봅니다. 밑에 있는 기마공수 같은 경우에는 200렙의 기태셋 태투를 착용했지만 전투 시작하면 바로 죽을 용병이라 뭐 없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내일 당장 그 인력시장에 팔려나가도 이상하지 않은 놈들이라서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리고 힐러 주술사 같은 경우에도 남은 템들을 껴줬지만 사냥 들어가면은 그냥 죽는 경우가 대반사입니다.
없어도 되긴 하지만 가끔 네다섯 부대 사냥할 때 딜을 나눠서 받는 약간 딜바지 무녀 느낌도 있게 되고 어느 정도 힐도 되기 때문에 있으면 나쁘지 않은 정도. 그리고 바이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우야카 뽑으려고 만들어놨는데 지금 돈이 없어서 그냥 그대로 뒀고 나름 그냥 탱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다른 거는 뭐 다 필요 없이 본캐, 그 다음 힐러 및 마나 리필하는 류방, 그리고 딜러로 라마, 이 세 명 생존만 신경 써주면 됩니다. 야만 창병이 쓰는 뭐 쐐기 찌르기가 이제 마법 계열 스킬이기 때문에 3명만 마법 저항을 잘 챙겨주면 쉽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캐 중남으로 뭐 이렇게 신체 달력 찍어주는 것도 잊지 말고, 그리고 도발부 사냥을 하려면은 이제 류방 마나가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단약은 필수로 먹어줘야 됩니다. 또 사냥하면서 느낀 건데 본캐 중남 같은 경우에도 무지성으로 이제 체력만 찍지 말고 힘을 적당히 찍어서 몹들이 한 방에 죽으면은 이제 속도가 더 빠르지 않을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말 나온 김에 한번 불깃 한번 먹어서 찍어봤습니다. 힘 찍어주니까 한 번 컷이 나오네요. 나머지 스탯은 all 체력으로 찍어주면 됩니다. 좀 더 정확하게 측정하려고 본캐, 류방, 라마 제외하고 모두 죽이고 사냥해봤습니다. 사냥 영상을 보면은 알겠지만 야만창병 체력이 3400인데 라마 평타가 3593으로 한 방에 죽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효율적이고 또 안정적으로 사냥이 또 가능합니다. 수입 같은 경우에도 시간당 선조석 평균 9개 정도 드랍을 하고 현무섭에서는 거의 120만 이상 항상 팔리기 때문에 시간당 1080만, 여기에 상제템까지 더하면은 대략 1200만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 소분정도 뭐 1개 내지는 2개 정도 평균 잡아서 뭐 1.5개로 계산하면은 1275만 정도 수입 예상됩니다. 소분정 계산은 소분정 20개에 3단계 보스 1개이기 때문에 소환비 300만원 포함해서 1300만원에 또 거래가 되기 때문에 소분정 1개는 가격 50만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수입도 괜찮은 편이고 무엇보다 몹 개체수가 많기 때문에 사람이 많아도 뭐 그렇게 클릭 전쟁이 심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릭 전쟁이 없어서 그런지 일부러 이제 오토 신고하는 사람도 없어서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다른 클라 하나는 활용해서 반자사를 하고 있는데 한 마리만 젠 되다 보니까 클릭 전쟁이 좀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자기 클릭 못했다고 막 일부러 다른 사람 오토 신고를 하더라고요. 지가 늙어서 손이 안 움직인 거를 그런 식으로 화풀이를 해요. 클릭 전쟁 심할 때에는 뭐 저녁 때 6명, 8명 막 이렇게 경쟁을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이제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나오는 템들이 뭐 상제면 상제, 유기전이면 유기전, 안 팔리는 게 없는 꿀통이기 때문에 계속 사냥하고 있습니다. 기본 수입으로는 뭐 시간당 한 1200, 1300 나오는데 여기에 별미로 그 초급 몬스터 생태 정보가 드랍이 됩니다. 제가 지금 2주에 한 번씩 초급 몬스터 꾸러미 3개 정도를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말에 오래 하는 것까지 플레이 타임을 계산해서 하루 평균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총 100에서 110시간에 생태 정보 30개 정도를 모으는 거니까 대략 3시간 30분에 1개 정도 드랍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초몬구의 3개에서 사마귀나 족제비 1개 나온다 가정하고 나머지 2개는 식인상어랑 사슴이라고 치면 기대 수입이 3.5억. 그러면 지도 조각 1개의 기대 수입은 1,100만원. 이거를 다시 3시간 30분으로 나누면 시간당 300만원 정도 기대 수입이 더 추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총 시간당 1,500에서 1,600만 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니 사람이 몇 터져도 호박죽을 하는 겁니다.